겨울 패딩 고민 끝. 노비스, POMTOR, NNF, FLLOW 비교 후기입니다. 각 브랜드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당신에게 맞는 패딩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함과 스타일을 책임지는 오스틱니 램스울 후드 점퍼. 부드러운 양면 램스울 소재로 포근함을 선사합니다. 노비스 패딩 부럽지 않은 디자인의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71% 할인 혜택으로 겨울 준비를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오스틱니 패딩 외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노비스 패딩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이 멋진 외투를 81% 할인된 16,900원에 득템할 기회. 원가 89,500원에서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가볍고 따뜻한 POMTOR 여성 숏패딩. 놀라운 51% 할인 혜택. 지금 바로 48,880원에 만나보세요. 캐주얼한 디자인의 후드까지 더해져 더욱 실용적입니다. 가성비 최고. 2위입니다. NNF 라이트 패딩 코트. 지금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노비스 스타일의 이 멋진 코트를 24,510원에 득템할 기회. 가볍고 따뜻한 이 패딩 코트로 올겨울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FLLOW 여성 후드 스트링 패딩 점퍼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노비스 패딩 스타일의 이 멋진 점퍼를 70% 할인된 17,350원에 득템할 기회.